최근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설립자 이수만이 가수 박지현과의 협업을 발표하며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이수만은 박지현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하며 저는 박지현을 곧 글로벌 스타로 만들 것입니다. 라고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그의 발언은 박지현이 가진 뛰어난 음악적 실력과 대중적 인기를 기반으로 에스엠의 글로벌 네트워크를 활용해 그를 세계 무대에 진출시키겠다는 강한 의지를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박지현은 지난 몇 년간 한국의 트로트 음악 씬에서 큰 성공을 거두며 다수의 히트곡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열정적인 무대 퍼포먼스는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아왔으며 그의 음악은 국내외에서 폭넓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 덕분에 이수만의 제안은 더욱 눈길을 끌었습니다. 박지현의 글로벌 진출은 단순히 음악적인 성공을 넘어서 한국 음악 산업의 세계화에 기여할 중요한 기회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협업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팬들과 대중은 박지현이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와 함께 무엇을 만들어갈지에 대한 큰 기대감을 품고 있습니다. 특히 박지현이 다양한 음악 장르에 도전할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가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트로트뿐만 아니라 팝, 알앤비, 힙합 등 여러 장르를 시도하면서 박지현의 음악적 스펙트럼이 넓어지고 그에 따른 새로운 팬층을 형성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이수만의 전략은 박지현이 아시아를 넘어서 유럽과 북미 시장에서도 성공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에스엠은 이미 다수의 글로벌 아티스트들을 통해 해외에서 탄탄한 팬층을 구축하고 있기 때문에 박지현 역시 그들과 함께 협업하며 세계 시장에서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에스엠의 글로벌 네트워크와 인프라를 통해 박지현은 해외 투어와 다양한 음악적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박지현의 출연료와 관련된 이야기 역시 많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아티스트들은 대체로 높은 출연료를 받으며 박지현의 경우도 예외가 아닐 것입니다. 특히 그의 현재 인기와 에스엠의 브랜드 가치를 고려할 때 협업 프로젝트에서의 출연료는 몇억 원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박지현에게만큼 중요한 기회가 될 뿐만 아니라 그가 이끌어갈 새로운 프로젝트와 무대들이 그의 경력을 더욱 확장시킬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 박지현은 이미 충성도 높은 팬층을 보유하고 있으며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와의 협업을 통해 더 많은 글로벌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것입니다. 소셜미디어와 팬미팅을 활용해 더욱 가까운 소통을 이어가며 그의 글로벌 인지도를 더욱 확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협업은 단순히 박지현의 개인적인 성공을 넘어서 한국 음악 산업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박지현의 글로벌 스타로서의 가능성은 그가 단순히 음악계의 큰 이름을 넘어 한국을 대표하는 예술가로 자리 잡을 수 있는 기반을 다지고 있습니다.
이수만과 박지현의 협업이 어떤 새로운 음악적 여정을 만들어갈지, 그리고 그들이 이끌어갈 글로벌 진출이 얼마나 큰 성공을 거둘지 팬들과 대중들은 그들의 행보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앞으로 박지현은 더 넓은 세계 무대에서 그가 가진 매력을 발산하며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통해 자신만의 입지를 더욱 굳건히 다질 것입니다. 이수만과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와의 협업은 그의 음악 여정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하며 박지현의 글로벌 스타로서의 미래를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